안녕. 제가 드디어 베뉴에 대한 브이로그를 찍게 됐습니다. 제가 베뉴를 타고 다닌 지 한 팔 개월 정도 됐는데 어, 뭔가 베뉴가 가지고 있는 특징들, 장단점 뭐 이런 것들을 좀 얘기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해요. 그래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네, 베뉴에 대한 영상을 찍기 전에 먼저 차 안을 좀 향기롭게 만들어 놓고 시작을 할게요. 제 차에 이제 여러 가지 많이 구비를 해놓긴 했는데 어, 방향제가 없어요. 왜 없냐면 제가 두 가지를 썼었는데 제가 향에 진짜 예민하거든요. 민감하고. 그러니까 인위적인 향을 싫어해요. 향수, 디퓨저, 뭐 방향제 이런 거 인위적인 향이 난다? 그러면 싫어하거든요. 근데 이번에 드디어 제가 원하는 향을 찾았습니다. 바로 요즘 아주 핫한 벤볼릭 방향제입니다. 음, 제가 이거 무료로 협찬을 받았는데요. 어, 받은 이유는 제가 홈페이지 들어가 봤거든요. 근데 리뷰가 엄청 많은 거예요. 그래서 아, 믿고 이거 한번 사용해 봐야겠다. 내가 이번에 차량 방향제 무조건 선택한다 라는 마음으로 받았습니다. 저는 이제 향을 많이 맡으면 머리가 아프거든요. 근데 얘는 불쾌감 없이 사용할 수 있다고 하니까 우리 한번 열어봅시다. 헉! 아니, 열자마자 향이 장난이 아니야. 발향이 이렇게 세? 이렇게 들어있거든요. 현, 석고, 그리고 커버, 클립은 두 가지, 그리고 오일, 실버색. 이 색깔이 음, 블랙, 실버, 핑크 이렇게 있었는데 제 차 컨셉은 그레이이기 때문에 핑크로 할까 하다가 좀 깔끔하게 실버로 가자. 이 실버로 선택했습니다. 이제 사용을 해볼게요. 이 친구를 먼저 꺼냅니다. 얘를 돌려, 돌려, 짱 하고 열리거든요. 이 친구를 가운데 이렇게 넣어줍니다. 이렇게 가득 넣어줬고요. 닫겠습니다. 이게 또 좋은 게 덮개를 돌려서 여기 틈이 있거든요. 얼마나 연이냐에 따라서 또 강도를 조정할 수 있어요. 네, 저는 짧은 클립으로 해볼게요. 이게 또 끼우기가 쉽게 자석이에요.
뿅! 이렇게 여기다가 껴볼게요. 오, 이쁘다. 깔끔스. 이렇게. 지금 설치를 했는데 딱 처음에 드는 생각이 진짜 은은하다. 너무 좋은데요? 저는 이 은은한 향이 너무 좋아요. 제가 선택한 향이 레몬 라벤더거든요. 근데 제가 레몬도 좋아하고 라벤더도 좋아한단 말이죠. 근데 이걸 합쳐놨으니 얼마나 더 좋겠어요. 이 향은 시트러스 계열이고 그리고 동시에 허브 향이 나요. 향이 진짜 많았거든요, 종류가. 고정 댓글로 제품 링크를 걸어 놓을 테니까 한 번씩 들어가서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제가 보니까 네이버에서 일 위 하는 방향제래요. 얘는 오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코랑 오일을 계속 리필을 하면은 반영구적으로 사용이 가능하거든요. 그것도 장점입니다. 제가 이 벤볼릭을 찾아보면서 깜짝 놀랐던 게 있거든요. 받아서 시향을 한 다음에 불만족했다. 백 퍼센트 무료로 교환, 환불 가능하대요. 이거 쉽지 않거든요. 그만큼 자신이 있다는 거기 때문에 믿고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제가 타고 있는 이 베뉴는 베뉴 프리미엄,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도 제품이에요. 저는 이십사 년도 오월 달에 계약을 해서 구월 달에 만났어요. 얼마 만에 만난 거죠? 육, 칠, 팔, 구, 거의 네 달? 네 달 만에 차를 받았어요. 이 가격으로 보면, 어, 차 가격만 이천이백만 원, 그리고 옵션가, 그리고 취등록세 이렇게 다 합해서 한 이천삼백만 원 정도 들었다. 거기에 이제 보험비가 또 따로거든요. 제가 이십 대 후반에 차를 샀으니까 이제 자동차 보험은 백칠만 원 정도 나오고 운전자 보험은 한 달에 만 이천 원 정도 나와요. 이렇게 다 합하면 얼마죠? 요 정도 나왔다. 보험은 어, 보통 그냥 싼데, 제일 싼데 하라고 하거든요. 저도 이제 여러 군데 알아보다가 삼성화재로 선택했고요. 다이렉트 운전자 보험, 그리고 애니카 다이렉트 자동차 보험 요렇게 했습니다. 어, 보험이 다 같은 보험이겠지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일단 삼성화재는 그 긴급 출동이 있어요. 연에 여섯 번이 무료인데 저 올해 이미 한 번 썼거든요. 공기압 넣느라고. 그때 제가 영상 한 번 찍었었는데 그런 서비스 받다 보니까 뭐 삼성화재 또 쓸 의향 있다, 또 가입할 의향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뭐 보험은 자기가 알아봐서 좀 싼데, 그리고 좀 혜택이 있는데 이런 거 잘 알아봐서 하시면 됩니다. 제가 선택한 옵션은요, 스마트 센스 그리고 스타일 이렇게 두 가지 했고요. 썬루프가 있었는데 저는 굳이 필요하지 않을 것 같아서 썬루프는 안 했습니다. 베뉴가 투톤 차량으로 유명하거든요. 자기가 원하는 대로 색을 선택할 수 있다. 이게 강점으로 나오는 차인데 저는 all white예요. 그냥 깔끔한 차를 원했고 굳이 뭐 투톤으로 해야 할까? <laughs> 라는 생각이 들어서 all white고 내부는 black and blue 중에 선택할 수 있는데 저는 meteor blue 색상입니다. 블루 색상을 선택한 이유는 블랙은 all black인데 blue는 그레이 색이 섞여 있어요. 그래서 좀 덜 답답하고 내부가 좀 더 넓어지는 느낌이 들어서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카마스터님의 추천이기도 했어요. 이렇게 내부에 그레이랑 블루, 시트도 블루색이에요. 오히려 좀 더 깔끔한 느낌? 그렇게 구매를 했고, 장점과 단점이라고 본다면 장점은 너무 많아요. <laughs> 진짜 이십 대다? 내가 이십 대다? 내가 여자다? 완전 추천. 딱 일, 이인용으로 나온 차거든요. 그래서 뒷자리에 내가 누굴 태울 계획이 별로 없다. 거의 나 혼자 탈 거다 하면은 진짜 추천드려요. 이 베뉴가 단점으로 뒷좌석이 좁다, 남자가 앉기 좀 좁다라는 말이 있었는데 저는 뒷좌석에 일단 누구를 잘 태우지 않고요. 거의 제가 혼자 하거나 조수석에 태우는 정도였기 때문에 저한테는 그렇게 큰 문제가 되지 않고요. 그리고 보면은 생각보다 그렇게 좁지도 않아요. 차가 에스유브이잖아요. 차체가 좀 높아요. 그래서 내가 초보 운전자다 하면 또 추천. <laughs> 차체가 높은데 차는 작기 때문에 시야가 일단 높아지고요. 그리고 베뉴가 앞뒤로 굉장히 짧아요. 그래서 운전하기가 좀 수월합니다. 일 인용으로 딱이고 운전하기가 좋다. 그리고 또 연비가 좋아요. 그러니까 저는 출퇴근용으로 사진 않았고요. 주말에 놀러 다닐 용으로 아니면, 어, 평일에도 놀러 다닐 용으로 <laughs> 구매를 했기 때문에 맨날 타는 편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한 달에 주유비는 오만 원? 한 번 주유하는데 오, 육만 원이면 거의 꽉 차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주유할 때 오만 원씩 합니다. 베뉴가 저한테 첫 차거든요. 근데 베뉴를 선택한 이유는 진짜 단순해요. 첫 번째는 소형 에스유브이를 타고 싶었고, 두 번째는 귀여웠으면 좋겠다. <laughs> 성능은 잘 모르니 외형이 귀여웠으면 좋겠다라는 이유가 있었어요. 그래서 찾아보다가 저한테 후보가 두 가지가 있었거든요. 둘 다 현대자동차 제품이긴 한데 캐스퍼랑 베뉴. 근데 제가 대리점에 가서 캐스퍼를 타봤어요. 타봤는데 실내가 너무 좁아. 제가 여자인 걸 감안해도 너무 답답한 거예요. 그래서 아, 경차는 안 되겠다 싶어서 돈을 아끼지 말고 에스유브이로 넘어가자 해가지고 베뉴를 선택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유지비. 유지비는 보통 할부금, 보험, 주유 요 세 가지가 유지비라고 생각하거든요. 이 할부금 빼면은 생각보다 그렇게 돈이 많이 들지 않아요. 차를 내가 첫 차를 구매할 예정이다 라고 하시면 최대한 현금을 좀 많이 모아서 할부금을 줄이는 방식으로 하시면 유지비가 그렇게 많이 나가지는 않을 겁니다. 저는 할부금이 좀 나갑니다. 마지막으로 말하고 싶은 거는 카마스터 선정 기준. 음, 카마스터를 잘 만나는 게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끝까지 잘 해주시는 분도 있고 자기 할 일만 딱 해주시는 분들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어, 저는 일단 발품을 팔았어요. 여러 군데를 가면서 여러 카마스터 분들을 만나봤고 카마스터님들마다 혜택이 또 달라요. 뭐 현금을 주시는 분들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서비스를 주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 서비스도 중요하지만 저는 일단 친절한 분을 먼저 만나는 게 우선이었거든요. 그래서 저한테 가장 이렇게 설명을 친절하게 해주시는 분으로 골랐고 진짜 잘 선택한 게 제가 지금 차량을 받은 지 팔 개월이 넘어가는데 지금도 연락을 주세요. 차에 문제 없나요? 운전은 잘하고 계신가요? 뭐 이러면서 신경을 많이 써주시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제 주위에 누군가 차를 산다면 저는 진짜 추천해주고 싶을 만큼 좋은 분을 만나서 그분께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카마스터 중요하다. 카마스터님께 서비스로 받은 거는 어, 기본적인 것들은 다 받았고요. 뭐 코일 매트, 블랙박스, 피피에프, 뭐 또 뭐 있죠? 썬팅, 뭐 기본적인 건 다 받았어요. 오늘 베뉴 브이로그는 여기까지고요. 제가 초반에 말씀드렸던 벤볼릭 차량용 방향제 고정 댓글로 링크 걸어둘 테니까 꼭꼭 한번 들어가 보세요. 그러면 또 만나요. 안녕!